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하늘도 한번 보십시오. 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정말 이쁜 차량, 멋진 차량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제네시스 G90 신형 차량입니다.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검정색 블랙바디의 고급스러운 외관과 함께 실내는 크림 베이지의 화이트 톤의 시트라 정말 이쁘고 멋진 차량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022년 8월에 등록한 3만 킬로대의 차량입니다. 네, 킬로수도 너무너무 좋고요. 엔진과 미션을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모두 다 보증이 정말 많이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추가 옵션도 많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표를 통해서 추가 옵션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네, 시그니처 셀렉션을 비롯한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과 함께 능동형 후륜 조향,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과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그리고 이지 클로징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전자식 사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살펴보겠는데요. 정말 깨끗하고 관리 잘 돼 있고요. 거기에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드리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신형 차량입니다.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깨끗한 엔진룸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3만 킬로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신차급의 차량이다 라고 봐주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MLA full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정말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와 밑에 쪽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모두 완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는 312보에 5151번, 차량 번호 5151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승차감 탁월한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지상 최고의 승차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승차감이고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장착되어 있고요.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옆쪽으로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도 살짝 살펴보실 텐데요. 네, 크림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이쁜 차량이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를 비롯한 이렇게 이지 클로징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밖에서도 이렇게 문을 터치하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뒤에 쪽 라이트까지 만나보겠습니다. 라이트 정말 멋있죠? 이쁘고 진짜 끝내주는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자식 사륜과 함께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실내 이렇게 밑에 쪽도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네시스 차량들은 뒤에 쪽 트렁크 밑에 쪽에 배터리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친필 서명 모두 다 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진짜 깨끗하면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안쪽은 창문 모두 다 이중접합 차음유리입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안전하면서 방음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라이빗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어서 햇볕까지 모두 다 차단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뱅앤올룹슨 스피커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와 함께 안쪽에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 보셔도 정말 깨끗하고요. 이렇게 이지 클로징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뒤에 쪽 이렇게 리어 후드와 함께 속 안에 시트까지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시트는 등받이와 어깨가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한 시그니처 셀렉션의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 클리닝 모두 다 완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5인승의 시트입니다. 이렇게 팔걸이를 들어서 네, 5인승에서 정말 넓게 편안하게 온가족 모두 다 탑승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팔걸이 쪽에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장착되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동 시트를 먼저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거기에 DIS와 함께 양쪽에 이지 클로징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위에 쪽 이렇게 LCD 모니터에는 이쪽을 누르시면 이렇게 커튼을 전동으로 열고 닫고를 모두 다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시트까지 모두 다 rest 기능이나 이런 걸 전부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도 모두 다 이쪽 LCD 모니터 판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모두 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2열에도 송풍구가 있고요. B열에도 송풍구가 있습니다. 천정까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깨끗하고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앞에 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마찬가지로 이중접합 차음유리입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 보시면 리어 후드 굉장히 이쁘면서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뱅앤올룹슨 스피커 있고요. 안마 시트를 비롯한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이지 클로징 시스템과 함께, 그리고 이쪽에는 숨겨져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함까지 있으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대시보드 깨끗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도 멋지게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 히터 송풍구와 함께 일체형으로 쭉 뻗은 라인, 네, 이 크롬 몰딩까지 멋지게 관리가 잘 돼 있기도 하고요. 진짜 세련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와 함께 안쪽에 시트 한번 만나보실 텐데요. 보조석 시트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진짜 푹신푹신하고 디자인까지 격자 무늬로 나눠져 있는 등받이 굉장히 이쁩니다. 밋밋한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G90은 말 그대로 시그니처 셀렉션 빼면은 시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또 밑에 쪽에 제네시스 라인 써 있고 가니쉬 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운전석도 뱅앤올룹슨 스피커 있고요. 이지 클로징 시스템 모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안마 시트와 함께 네, 뒤쪽에 패스 기능 가능하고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데요. 패스 기능은 패스를 눌러서 버튼을 선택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제 운전석 시트를 한번 움직여 보면 보조석이 움직입니다. 네, 지금 제가 운전석 전동 시트를 조종하고 있는데요. 보조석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죠? 네, 운전석에서도 보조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의 작용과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만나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굉장히 깨끗하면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까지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엔진 스탑 기능과 multi-chamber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장치와 함께 핸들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쁘면서 관리하시기 편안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인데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과 함께 자동 회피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최첨단 차량이고요. 이 옆에 쪽에는 메뉴들도 있고 거기에 블루투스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이지 클로징 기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버튼만 누르겠습니다.
네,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는 정말 편안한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획기적이죠? 그리고 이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HUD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네, 12.3인치의 대화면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이 화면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밑으로 한번 내리시면 내비까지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한번 더 내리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바꾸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또 바꾸실 수 있는데요. 네, 계기판까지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 옆에 쪽 라인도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를 바꿔서 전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훨씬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신 차량이고요. 거기에 side view 카메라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옆쪽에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맵 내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 차량 터치 모두 다 가능하고요. 굉장히 그래픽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도 3D죠. 네, 최첨단이기 때문에 3D고요. 더욱더 안정감 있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밑에 쪽에는 이 제가 방금 너무 더워서 한번 눌러봤습니다. 네, 공기청정 모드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 그리고 방향제까지 살포가 됩니다. 방향제 버튼까지 있고요. 양쪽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컵 홀더가 마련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주차와 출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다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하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지문 인식 기능까지 있습니다. 지문 인식 기능은 내가 차량을 탔을 때 핸들이나 의자까지 모두 다 내 지문으로 맞춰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밑에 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다이얼식 돌리는 기어봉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있고요. 이지 클로징 시스템입니다. 문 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버튼을 누르셔도 똑같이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고 위쪽 한번 올라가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것과 함께 블루링크 기능과 SOS 기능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3.5 터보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이쁘고 킬로수까지 적은 차량입니다. 아, 킬로수 죄송합니다. <laughs> 킬로수는 38,959km 뿐이 주행을 안 했으니까 편안하게 탑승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기도 하고요. 정말 구하기 힘든 크림 베이지의 검정색 외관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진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와 함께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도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마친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리 도와드리기 전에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시간이 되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신형 G90 차량입니다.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2022년 8월에 등록한 38,000km를 주행한 따끈따끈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블랙바디의 외관에 실내는 크림 베이지 시트로 정말 이쁘면서 멋진 차량이고요. 앞, 뒤 옵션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추가 옵션은 이렇게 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네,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을 비롯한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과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거기에 프리미엄 컬렉션과 함께 20인치 스퍼터링 휠과 easy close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안전 편의사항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 준비했으니까 빨리 많이 많이 만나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는데요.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8,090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언제 어느 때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깨끗한 차량 만나보셨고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